자, 안녕하세요. 샤프한놈입니다. 오늘 내용도 마찬가지로 전화 오신 구독자님 위주로 현장에 대해서 전국에 있는 여러 가지의 형태들의 현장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대구에서 처음으로 전화가 오셨는데요. 대구 달서구에 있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궁금해 했던 건 지금 뭐 환불 제도를 받는 그런 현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불안하다. 그래서 환불을 일단 받고, 그리고 나중에 다시 또 재가입을 할 수 있는지 그걸 일단 먼저 궁금해 하셨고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언제든지 또 가입해도 됩니다. 뭐 그거 뭐 환불 받았다고 해서 당신 환불 받았으니까 다음 뭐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안 된다, 뭐 그런 데는 없습니다. 뭐 오히려 뭐 더 좋아하겠죠. 어쨌든 뭐 믿음이 갔으니까 다시 환불해요. 자, 근데 뭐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여기 현장이 지금 문제점이 조금 있죠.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완전한 그 달서구 쪽에 역세권이에요. 역세권이고, 상업지역이 많은 구역, 상업지역이 많은 구역이고, 일단은 그쪽에 계시는 이제 지주들이 이 단합이 잘 안 되는 거죠. 일단 처음에는 단합이 잘 됐대요. 잘 됐는데 여기에 이제 대행사라든지 조합에서 약속했던 게 있을 거잖아요, 지주들한테. 그러니까 지주들이 지주조합원이 됐을 때의 그런 약속들, 그게 아마 일반 조합원들보다 한 20%에서 많게는 30%, 뭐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그렇게 할인을 해주는 것처럼 할인을 해주겠다, 이렇게 분양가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약속이 안 지켜진 거예요. 이게 약속이 안 지켜지니까 여기 계시는 지주들이 이제 반환 청구 소송을 한 거예요. 어떤 반환 청구 소송이냐면 동의서, 뭐 매입 계약서, 매입 계약서까지는 뭐 얘기를 못 들은 것 같은데, 어쨌든 구청에다가 아니면 뭐 조합에다가 자체적으로 뭐 변호사를 고용해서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잘못은 어쨌든 조합에 있다. 그러니 우리가 낸 토지 승낙서에 대한 걸 반환하라 하라. 뭐 이런 식으로 반환 청구 소송을 할 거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지주들이 이렇게 상황이 돼버리면 작업이 안 되겠죠. 어쨌든 그래서 뭐 먼저 불안해 하시는 그 부분이 있으니까 일단 해약하시고 추후로 한번 지켜봐라. 아직까지 한 달이 안 됐으니까, 뭐 전액 다 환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아무튼 이 구역도 이 지주분들하고의 이런 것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예요. 근데 대행사에서는 절대 반환 해주지 않을 것이다. 대행사하고 조합에서는 뭐 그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마음대로 될지, 하여튼 뭐 좀 지켜봐야 되는 현장, 대구 달서구에 있는 현장, 거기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 뭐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조금 지켜봐야 된다. 환불하시고 나중에 다시 가입해도 관계는 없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부산에 있는 사상 감전동에 있는 현장이에요. 여기 역시나 역세권이에요. 역세권이고, 토지 작업이 굉장히 어려운 현장. 토지 작업이 너무 어려워서 여기 역시나 마찬가지로 조금 더 섣부르게 가입을 했다가 나중에 조금 기간이 길어지고 할 수도 있으니 조금 지켜봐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벌써 가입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 조합원이 돼버린 거죠. 뭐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죠. 뭐 지켜봐야죠. 뭐 지금 해약해 가지고 뭐 어쩌겠습니까? 뭐 나중에 뭐 명의 변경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면 그때 가서 명의 변경 하시면 되고요. 사상에 있는 감전동의 현장도 토지 작업이 조금 어려운 그런 현장. 그래서 왜 이렇게 자꾸 역세권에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무것도 토지에 대해서는 알아보지 않으시고 이렇게 역세권이고 입지 좋고 또 분양률이 높은 이런 것들을 조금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도 참 이게 물론 뭐 그렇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것만 보고 하시니까 아무리 뭐 얘기를 한들 안 들어줘 귀에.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어려운 현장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서울의 개봉동에서 있는 현장, 서울 개봉동 전화가 오셨는데 이 부분을 제가 좀 말씀을 좀 많이 드릴 게 있어요. 이게 좀 생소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 가지고, 어떤 거냐면 이 현장은 재건축을 하다가 재건축을 하려고 진행을 하다가 재건축이 안 된 거예요. 일단은 너무 세대수가 재건축으로 하기에는 좀 작고 이래서 그 관할 구청에서 이게 안 잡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기본계획 수립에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역 지정이 안 되는 거죠. 재건축을 하려고 이래 지주들이, 거기에 계시는 지주들이 다 이렇게 의사 했는데 이게 안 된다고 하니까 실망이 많이 컸겠죠. 그러다 보니 그럼 우리가 다른 걸로 진행해 보자 한 게 지주택이에요. 자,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부분이 한번 있었는데, 지주 공동사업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걸 지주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왜 이게 좀 특이하죠? 지주 공동사업으로 하는데 법은 주택법으로 해서 사전신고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 지주택. 그래서 조합장하고 임원 뭐 이런 분들이 다 그 지주분들이에요. 지주 공동사업이다 보니. 그렇게 하더라도 이분들이 다 분양을 받는다 하더라도 남는 그 세대 수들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조합원 분양인 것 같아요. 말씀을 들어보기에는 굉장히 뭐 분양가는 높던데, 뭐 서울이니까는 뭐 높을 수도 있고요. 뭐 또 그걸 또 감안해서 그 분양가를 높일 수도 있었을 테고, 뭐 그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사업 진행에는 이 지주 공동사업이다 보니 아무래도 이게 굉장히 그 진행이 빠르게 되는 거죠. 뭐 이렇게 걸리는 게 별로 없어요. 사업, 그러니까 조합 설립인가도 벌써 끝났고요. 그쪽 현장은 2018년도부터 했다고 했나? 했던 벌써 끝났고, 사업시행인가 지금 신청을 들어가려고 한대요. 그 들어가는 와중에 이렇게 마지막 분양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분양을 받았다 하더라고요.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어쨌든 지주 공동사업이다 보니 이렇게 땅 작업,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토지 작업이 어려움이 하나도 없죠. 지주들이 다 찬성을 하는 부분이니까 거의 100%죠. 거의 100% 찬성을 다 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뭐 여기는 이분이 걱정하시는 부분은 추가 분담금이었는데, 제가 볼 때는 추가 분담금도 발생될 것도 없어요. 그 현장은. 추가 분담금이 발생되는 그 원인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토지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토지대가 처음보다 상승이 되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이 생기는 건데, 그럴 걱정도 없고요. 여기는 뭐 제가 볼 때 지분제로 진행하는 것 같아요. 지주 공동사업이다 보니 거의 지분제거든요. 도급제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크게 땅값 상승률도 없고요. 또 뭐 추가 분담금이 생기는 이유 중에 또 큰 건 공사비거든요. 공사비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뭐 더 이렇게 공사비가 많이 책정이 되면 추가 분담금이 생기는 건데, 여기에 뭐 공사비는 벌써 확정이 났고요. 확정이 났으니까 뭐 시공사도 뭐 그대로 가는 시공사고, 그러다 보니 뭐 추가 분담금이 거기에서도 발생될 것도 없고, 금융비용도 발생될 것도 없어요. 여기는 뭐 제가 볼 때 브리지 대출도 필요 없는 현장이에요. 지주 공동사업이고 지분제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현장이죠. 이런 현장만 있으면은 그 실패 확률은 제로입니다. 제로. 그래서 지주 공동사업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리해요. 유리한데 그렇게 참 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으니까는 그게 활성화가 안 되는 거겠죠. 다 사람마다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원하는 것들이 다 틀리다 보니 지분제를 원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아예 지분제는 생각도 안 하고 나는 그냥 돈 받고 나가겠다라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이 현장도 그런 사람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죠. 그럼 그분들은 또 그렇게 처리를 또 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은 진행하는 조합이나 대행사에서 일을 잘하는 거죠. 그거는 또 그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뭐 근데 어느 누가 이 지어지는 새 아파트를 버리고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평가를 받아 가지고 그 분양을 안 받고 그렇게 돈 받고 나가는 사람이 있을지, 뭐 있을 수도 있죠. 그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나는 아파트를 하면은 그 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된다든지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그거 말고는 대부분이 다 이렇게 분양을 받겠죠. 지주들이. 하여튼 그런 현장이에요. 그런 현장이라서 이분이 걱정하는 추가 분담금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하남 있잖아요. 경기도 하남. 경기도 하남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근데 이분은 이제 서울 분인데, 서울에 워낙에 잘 이렇게 된 데가 없다 보니 이제 경기도 쪽으로 이렇게 본 거죠. 하남이 눈에 들어와서 이제 물어보시던데, 이게 이제 시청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남에 있는 현장이 시청 앞에 있는 현장인데, 뭐 시청 앞에 있으니까 당연히 역세권이고 뭐 다 좋겠죠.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한 2017년도 말, 뭐 18년도 초 그때 시작했던 것들이 아직도 조합 설립이 안 나고 60% 정도, 그러니까는 토지 승낙서죠. 토지 승낙서가 60% 정도 된 거죠. 뭐 매입한 것도 몇 프로 되는데, 조합 설립 날려면 그 현장은 뭐 조합 설립 날려면은 토지 승낙서만 있으면 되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하는 게 뭐냐면, 이제 조합원을 1차부터 지금 4차 모집까지 한 거예요. 4차 모집. 이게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 얘기하면 또 항의 전화 많이 들어오겠는데, 아유, 참나. 하여튼 어쨌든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보통의 경우 제가 이 얘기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1차 조합원 모집하고 나면은 2분의 1이 되잖아요. 2분의 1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일반 분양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2차 조합원 모집하고 3차 조합원 모집하고 여기는 또 4차까지 조합원을 모집했으니까, 이런 거를 이렇게 대외적으로 볼 때는, 사람들이 볼 때는 아, 잘 되는갑다. 잘 되니까는 4차까지도 모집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착각이라는 거죠. 잘 안 되니까 4차까지 하는 겁니다. 잘 되면요, 2분의 1만 하고 그냥 일반 분양하면 돼요. 잘 되는 현장은 소문 잘 났고, 진행상 그렇게 이상 없고 하면은 왜 4차까지 할 이유가 뭐 있습니까? 일반 분양으로 바로 돌리면 되지. 근데 잘 안 되니까 4차까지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일반 분양을 하는데 조합 설립도 안 난 현장을 일반 분양 해가지고 들어올 그 일반 분들이 계실까요? 안 들어옵니다. 분양 안 받아요. 당연히 그거는 안 받죠. 그러니까 다 안 될 것 같으니까 그 2차 조합은 3차 조합은 뭐 4차 조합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현장도. 이 현장도 4차 조합원까지 지금 하니까 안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안 되니까. 땅 작업도 잘 안 되고 뭐 3년 거의 4년 가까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안 되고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 어쨌든 그 조합원이라도 많이 이렇게 모집을 시켜서 필수 사업비 뭐 이런 것들을 빨리 뭐 신탁사에서 이렇게 받아 가지고 그걸 빨리 그 많은 용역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특히나 토지 용역비를 처리를 해야지만이 그걸로 그 토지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작업을 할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2차, 3차, 4차 조합원을 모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도 그랬는데, 그건 뭐 그냥 일단은 뭐 조금 생각을 접고 다른 현장을 좀 찾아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역세권이라고 뭐 다 좋은 것도 아니고 4차 모집이 잘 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결코, 결코 아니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아유, 또 항의 전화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분이 저한테 이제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이분한테. 어떤 걸 물어봤냐면, 이제 뭐 지주택 얘기가 아니고요. 아, 너무 이렇게 구독자가 조금 늘어나는 그게 너무 느리다. 그 젊은 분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물어봤죠. 이걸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 이러니까, 요즘 트렌드가, 예, 그 유튜브 트렌드가 5분짜리가 있고 10분짜리, 뭐 10분을 잘 안 넘어간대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죠. 그것도 맞다. 좋은 얘기고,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제가 지금 모자를 쓰고 마스크를 하고 있고 이렇게 되다 보니 또 장소도 항상 똑같은 장소고, 그러니까 그렇게 신뢰가 안 갈 수가 있다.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면 트렌드를 좀 바꿔서 5분짜리, 뭐 10분짜리, 그리고 장소도 조금 더 깔끔하게 이렇게 <laughs> 예, 해서 하면은 구독자가 좀 늘지 않겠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어떻게 이걸 그러면 이분의 충고를 좀 듣고 이걸 좀 어떻게 바꿔볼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게 제가 이 트렌드를 따라간다는 것도 좀 그렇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 5분짜리 만들어서 무슨 얘기를 할 게 있지? 이게 얼마나 이게 중요한 상황인데, 이게 그냥 동의만 해주고 내 돈 하나도 안 들어가도 뭔가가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이라면 뭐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이는 분명히 몇 천만이라는 돈이 내 재산이 들어가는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5분짜리 그리고 10분짜리를 만든다? 그러면 뭔 얘기를 해야 되지? 핵심만 얘기하면 된다. 이 핵심이라는 게 아까 제가 쭉 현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현장 한 군데 두 군데 좀 집중적으로 얘기하다 보면 그냥 10분 훌뚝 넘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거는 너무 성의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너무 성의가 없으면 이건 뭐 내 스스로의 이제 만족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분의 말씀을 좀 듣고, 이 하남 현장에 전화 주신 분의 말씀을 좀 듣고 좀 고쳐볼까로 생각도 했는데, 그래도 그냥 내가 갖고 있는 내 식대로, 그러니까 샤프한 놈이 <laughs> 갖고 있는 <laughs> 그런 그냥 가자. 그게 그래도 아시는 분은 그래도 나중에는 알겠지, 뭐 이런 생각으로 그냥 밀고 나가기로 그냥 생각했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젊은 분이 저한테 이제 젊은 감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뭐 상당히 저는 뭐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지만 저는 뭐 저 식대로 저 색깔대로 그냥 나가는 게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결론은 그냥 내렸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이해해 주십시오. 뭐 그거 시간이 너무 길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불편함이 있으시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런 분들은 뭐 다른 시간 짧게 방송하시는 그런 분들 영상을 보시면 되는 거니까. 저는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저번에 한번 제가 그 영상에서 그 전 영상인가요? 강화도 현장을 한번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